안녕하세요. 한정우 중개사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봉명동에 위치한 그 다가구 상가주택 매매입니다. 신축이고요. 어, 공단과 그리고 충북대학교 사이에 위치한 매물입니다. 어, 청주 중심에 위치를 하고 있기 때문에 임차인분들이 선호하는 위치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현재 임대는 모두 맞춰진 상태고요. 일 층에 상가까지 있는데 상가까지도 임대가 다 맞춰진 건물입니다. 현재 거주를 하실 수 있게 주인 세대는 비워뒀고요. 나머지 부분에 대해서는 임대가 다 맞춰진 상태입니다. 주변 인프라가 좋은 위치에 있기 때문에 임차인분들이 많이 선호하는 지역이에요. 그래서, 어, 이제 매수를 하시게 되면, 어, 임대 걱정이 없는 자리입니다. 오늘 매물 위치 설명해 드렸고요. 이제 내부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건물 내부로 들어오면 이렇게 씨씨티비가 설치가 되어 있어요. 전 세대들 이제 곳곳에 씨씨티비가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안전상으로 매우 좋고요. 천정에 보시면은 이렇게 매립형 조명으로 설치를 해 놓으셨기 때문에 분위기가 매우 좋아요. 이제 그 먼저 주인 세대를 먼저 가볼 건데요. 현재 그 오늘 안내해드리는 봉명동 신축은 엘리베이터가 설치되어 있는 매물입니다. 임대인과 임차인의 편의를 모두 생각한 건물이고요. 어, 천정 마찬가지로 복도로 이렇게 되어 있고요. 지금 사 층의 엘리베이터의 모습입니다. 신축이기 때문에 매우 깔끔하게 잘 되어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 주인 세대 현관 천정의 모습입니다. 어, 간접 조명과 직접 조명 모두 다 설치를 하셨고요. 올 화이트 톤으로 시공을 하셨기 때문에 매우 깔끔하고 넓어 보이죠? 전체 신발장의 모습인데요. 내부 이렇게 신발장으로 다 되어 있습니다. 세 칸 다 신발장으로 넓게 되어 있기 때문에 신발 수납 걱정은 전혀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 현관 내부는 타일로 시공을 해 놓으셨고 깔끔하게 시공이 되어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죠. 이쪽 계단은 옥상을 올라가는 계단입니다. 주인 세대 내부에 계단 올라가는 곳이 있어서 편리해요. 바닥 같은 경우도 이렇게 타일 예쁘게 시공을 해 놓으셨고요.
들어가는 출입구는 이렇게 슬라이딩 도어로 시공을 해 놓으셨습니다. 이제 안쪽으로 들어가 볼 건데요. 무광 타일로 이렇게 깔끔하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바닥을 보시면은 약간 마블로 해 놓으셨고요. 어, 지금 보시는 곳은 안방의 모습인데요. 천정에 시스템 에어컨 모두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창을 이렇게 해 놓으셨고요. 오른쪽에 이제 창을 세 개로 노-, 나누어 놓으셔서 예쁘게 해 놓으셨어요. 어, 천정은 매립형 조명으로 이렇게 시공을 해 놓으셨고요. 안방의 모습을 보시면은 매우 아늑한 인테리어를 하셨어요. 내부로 이렇게 보시면은 드레스룸과 어, 화장실까지 모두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여러 각도에서 한번 찍어봤어요. 깔끔하고 예뻐서 이렇게 분위기가 아주 매우 좋게 시공을 해 놓으셔서 너무 따뜻한 느낌을 받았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드레스룸으로 가볼 건데요. 이렇게 드레스룸 시공을 해 놓으셨고 역시나 이제 환기할 수 있는 작은 창을 잘 달아 놓으셨네요. 이쪽에 옷을 보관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으로는 이제 안방 화장실을 한번 볼게요. 안방 화장실, 이제 화장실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 어, 왼쪽에 보시면 샤워, 그리고 오른쪽에 이제 변기랑 세면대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안방 화장실 역시 작은 창 잘 구비가 되어 있고요. Black and white 톤으로 아주 깔끔하게 잘 시공이 되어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이제 다시 거실로 나갔는데요. 거실과 주방 이렇게 전체적으로 한번 찍어봤어요. 가로로 길게 이렇게 잘 해놓으셨고요. 천정의 조명은 매립형 조명으로 모두 시공을 했습니다. 오른쪽이 아트 월이고요. 이쪽 반대편이 이제 소파나 이런 것을 놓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내부 주방의 모습 보실 건데요. 약간 베이지 톤으로 무광으로 깔끔하게 해놓으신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안방에 이제 아트 월을 보시면은 모두 타일로 시공을 잘 하셨고요. 이쪽에 창을 보시면 깔끔하고 예쁘게 시공이 잘 되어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는데요. 마찬가지로 천정에 시스템 에어컨 시공이 다 모두 되어 있습니다. 이제 주방으로 한번 가볼 건데요. 주방은 약간 베이지 톤으로 해서 무광으로 시공을 하셨어요. 천장 조명 보실 수 있고요. 간접 조명 이렇게 잘 되어 있죠. 어, 지금 주방은 기역자 모양으로 모두 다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인덕션으로 설치가 잘 되어 있고요. 전체 상부장, 하부장을 보시면은 이렇게 깔끔하게 마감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쪽은 작은 방으로 가는 길인데 오른쪽에 보시면은 다용도실 이렇게 마련되어 있습니다. 다용도실에 이제 그 세탁기라던가 건조대, 건조기 이런 것들을 설치를 해 놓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그리고 작은 방 한 곳을 볼 건데 마찬가지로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 간접 조명까지 아주 완벽하게 되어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 그리고 다음으로 작은 방 하나 더 이렇게 볼게요. 한쪽 더에도 마찬가지로 시스템 에어컨 시공이 되어 있고 창이 두 개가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이 방에는 이렇게 지금 보시면은, 어, 붙박이장이 시공이 되어 있어요. 천정에도 마찬가지로 조명 시공이 되어 있고요. 제가 내부 한번 보고 싶어서 이렇게 한번 열어봤어요. 옷장으로 이제 쓰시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공용 화장실 한번 볼게요. 공용 화장실에는 이렇게 샤워시설 마련이 되어 있고 세면대 그리고 변기까지 잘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화장실에서 돌아나와 보면 복도 형식으로 잘 되어 있어요. 개방감이 그래서 아주 크고요. 어, 여기 나와 보시면은 이렇게 넓은 모습을 보실 수 있어요. 안방이랑 작은 방이랑 매우 멀리 있어서 세대 내에 공간 분리가 잘 될 것으로 보입니다. 현재 임대방의 모습인데요. 임대하시는 방의 투베이의 모습입니다. 현재 풀옵션으로 모두 들어가 있고요. 요즘 감각으로 인테리어를 시공하셨기 때문에 임차인분들이 많이 선호하는 그런 디자인을 보실 수 있으세요. 화장실 내부에 창이 잘 마련이 되어 있어서 관리가 편할 것 같고요. 환기가 잘 될 것 같고요. 내부 보시면은 이렇게 거실 부분에 창이 이렇게 잘 나와 있고, 어, 장식장까지 이렇게 잘 되어 있습니다. 방의 내부를 보시면 임차인분들이 선호하시는 창 두 개, 그리고 천장에 보시면 조명, 그리고 붙박이장 시공이 모두 다 되어 있고요. 왼쪽에는 미니 화장대까지 되어 있습니다. 임대방 그 투베이까지 이렇게 잘 봤고요. 복도는 전체적으로 층마다 이렇게 매립 조명 시공이 되어 있고 매우 밝기 때문에, 어, 임차인들이 매우 좋아할 것 같아요. 오늘의 매물 모두 안내를 해드렸고요. 상세 설명 다 추가로 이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안내해드리는 봉명동 그 신축 다가구 상가주택의 이제 핵심 안내 안내해 드릴게요.
주요 임차인은 직장인 분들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신축 첫 입주의 건물이기 때문에 내부나 외관이나 매우 깔끔한 것을 보실 수 있고요. 어, 현재 건물은 임대가 모두 완료가 다 된 상태입니다. 그래서 임대 걱정은 없는 그런 건물이고요. 많은 분들이 아시겠지만 신축 다가구 상가주택은, 어, 상가주택이어서 이제 거치대출이 가능하다는 점, 이 점이 가장 이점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오늘의 매물 상세 설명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소재지는 청주시 흥덕구 봉명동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공단과 가까운 거리에 있어서 매우 좋은 위치를 가지고 있고요. 대지 면적은 이백육 점 삼공 제곱미터 육십이 점 사일 평입니다. 건물 면적은 백이십삼 점 사팔 제곱미터, 어, 평수는 삼십칠 점 삼오 평입니다. 건물의 연면적은 삼십팔 점 육 점 칠사 제곱미터고요. 백십육 점 구구 평입니다. 어, 주 용도는 단독주택이고 다가구 상가주택입니다. 건물 구조는 철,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되어 있고요. 층수는 지상 일 층부터 지상 사 층입니다. 일 층에는 상가와 주차장이 마련이 되어 있고요. 어, 준공 연도는 이천이십이 년 삼월 십일일 날 준공이 났습니다. 어, 주차 대수는 옥내 세 대입니다. 다음으로 기타사항 안내해 드릴 건데요. 일 층에 상가를 보유하고 있는 건물이고요. 엘리베이터까지도 보유하고 있어서, 어, 임차인분들의 편의를 많이 생각한 건물입니다. 도시가스를 사용하고 있고요. 제이 종 일반 주거지역입니다. 오늘의 매물 매매 의뢰가는요, 십이억 오천입니다. 대출은 현재 사억 칠천만 원으로 되어 있고 금리는 개인 신용에 따라 다를 수 있습니다. 총 보증금은 사억 육백만 원이 잡혀 있고요. 어, 그리고 상가 하나, 사무실 한 개, 원룸 두 개, 투베이 여섯 개, 주인세대 한 개 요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어, 그리고 실투자금은 삼억 칠천사백만 원이고요. 주인세대 비거주시로 작성하였습니다. 월 임대료는 사백삼십오만 원, 그리고 일 년 기준으로는 오천이백이십만 원이 이제 들어올 수입으로 예상이 됩니다. 현재 작성된 이제 세, 상세 정보는요, 주인 세대 비거주시로 작성을 하였고요. 주인 세대에 거주할 시에는, 어, 실투자금이 조금 늘어날 수 있습니다. 오늘의 매물 모두 안내를 해드렸고요. 저희 대박부동산에서는 소중한 건물주분들을 찾습니다. 매수를 하셔, 하실 분도 그리고 매도를 하실 분들도 접수를 해주신다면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화면에 나오는 전화번호로 연락을 주시면요, 상세하게 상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라면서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